레몬을 아주 가끔 먹는데 레몬 파스타를 봤다. 노른자만 넣어 직접 스파게티면 만들어서 레몬 먹물 파스타 만들어보겠다. 물이 부족한 것 같아 흰자 넣겠다. 손으로 뭉치면 된다. 안 뭉쳐 물 넣겠다. 한 번 더 뭉쳐주고 물 넣겠다. 반죽을 치대니 먹물이 조금씩 새어나오는 것 같다. 한 폭의 동양화 같다. 넘어가겠다. 덧가루 뿌려 섬세하게 반죽을 치대주고 냉장고 30분 넣으면 된다. 반죽을 피자 도우처럼 늘려 밀대로 밀어주면 달라붙었다. 밀가루를 많이 뿌려야 되는 것 같다. 아주 얇게 밀어진 걸 알 수 있다. 반죽을 여러 번 접어 스파게티면 사이즈로 잘라주면 된다. 다 달라붙었다. 하나씩 떼어주고 안 되는 건 그냥 늘려주면 완성이다. 올리브오일에 마늘 넣으면 되는데 아보카도다. 생크림 넣으면 되는데 휘핑크림이다. 이름! 불 끄고 넣겠다. 소금 후추 조금에 파르미지아노 넣으면 되는데 없어서 벨라미노 넣고 보니 레몬을 깜빡했다. 생면이라 3분만 삶아주고 소스에 면수 한 국자 넣어 후추 한 꼬집 넣겠다. 벨라미노 추가하면 꾸덕하다. 파스타 그릇에 예쁘게 담아주고 데코하겠다. 예쁜데? 한 입 먹어보겠다. 이게 왜 맛있지? <laughs>